연말연시 코인 시장에서 10,000% 이상 폭등이 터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은 위믹스 16,000%를 잡지 못하신 분들께 엄청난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되는 제2의 위믹스, 그 후속 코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믹스가 바닥권 180원에서 29,000원까지 16,000% 급등이 터졌습니다. 위믹스 바닥권, 박스권 돌파 구간, 바로 여기와 복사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해당 코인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누구에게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동안 여러분들께 P2E, 돈 버는 게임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한 번도 보지 못한 대형 테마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다고 강조드리면서 그 안에서 남다른 명분을 확보하고 있고 동시에 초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을 선택한다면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 수십 번도 넘게 노래를 불렀었던 위메이드의 위믹스 바닥권 대비해서 16,000% 대폭등이 터졌습니다. 변함없이 P2E, P2E 외치고 외치면서 정확하게 적중을 시켜드렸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개하게 될 히든 코인은 위믹스 16,000%를 못 잡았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되는 제2의 위믹스 그 후속 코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연시 코인 시장에서 역대급이 다시 한번 터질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히든 코인 꼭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늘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모르는 자와 아는 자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해당 코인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누구에게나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대폭등 코인들의 특징과 함께 오늘의 히든 코인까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코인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위믹스입니다. 여러분들께 늘 강조드렸던 상당히 오랫동안 바닥권에서 맴돌던 코인이 느닷없이 박스권 돌파와 동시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다. 그 안에 특별한 배경과 트렌드, 무엇보다 중요한 해당 코인이 가지고 있는 남다른 명분이 있다면 역대급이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위믹스가 바닥권 180원에서부터 29,000원까지 16,000% 대폭등이 터졌습니다. 전 세계적인 트렌드인 P2E, 돈 버는 메타버스로 정확하게 적중을 시켜드렸는데, 여러분들께 오늘 공개하게 될 히든 코인은 위믹스 바닥권, 박스권 돌파 구간, 여기와 복사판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역대급 재료까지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세계 최초로 기술 개발 성공이라는 대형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는 코인이면서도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NFT 후속으로 올라갈 것으로 판단이 되는 웹 3.0, 돈 버는 메타버스 P2E 시대에서 적게는 수천에서 많게는 수만 프로까지 날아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미친 재료에 지금의 가격적인 메리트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 이번에 경험하게 될 것으로 자신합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평가 코인으로 또다시 이번 연말연시 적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 클릭 후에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버튼만 눌러주시면 무료로 해당 코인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누구에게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